여기 어딘지 알아? 서울 마곡이야. 근데 지하철이 딱 일 분 컷. 에이, 무슨 일 분이야. 이럴 줄 알고 내가 직접 가봤어. 집에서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잖아. 진짜 바로 지하철역이야. 또 지하철만 있는 게 아니야. 좀만 가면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있다고 하거든. 그래서 또 내가 직접 가봤어. 근데 가면서 든 생각이 뭐냐면, 와, 여기 진심 너무 좋은데? 이게 집 지하에 있는 거야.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스타벅스, 에이비씨마트, 교보문고, 유니클로까지. 와, 너무 부러운데? 근데 또 그 바로 옆이 이마트 트레이더스야. 이거 잘 봐봐. 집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오 분도 안 걸렸어. 근데 또 여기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또 생각이 다를 수도 있잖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강서구에 살고 있는 삼십 대 남자입니다.
혹시 이 동네의 장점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오 호선, 구 호선 그리고 공항철도가 가까이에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원그로브, 그 다음 이마트 트레이더스, 그리고 공원이 가까이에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반대로 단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단점? 없는 것 같은데.
어, 그렇다고 해. 근데 여기 view도 진짜 장난 아닌데, 아, 지금 영상 끝날 것 같거든? 그니까 아래에서 내용 꼭 확인해봐.